잡았어?
쬐끄만 얘.
어. 응. 여기 있냐?
어! 엄청 큰 구멍! 누나 일로 와봐!
이거 뭐야?
깨야, 깨. 깨 잡았네?
죽은 거 같은데.
응?
죽은 거 같아.
아니, 아니, 물에 넣으면 살아나. 어, 살아난다. 통에 넣어.
내 통 어디 있어? 어디 있어?
통 저기 있잖아.
어디? 아, 있네.
물 밟지 말고.
어? 응.
에, 뭐해? 응? 뭐 있어? 없는 것 같은데. 은진아, 그거 너무 멀리 가지 마. 야야, 그만, 그만. 박지한, 뒤로, 뒤로. 여기 많이 있는데? 구멍?
여기가 큰 구멍 많아, 많아.
지안아, 여기 한번 파보지.
어디? 여기?
응.
오, 오, 개, 개, 개!
응, 파봐, 빨리. 거기 안에 있어?
야, 내 거야, 내 거니까 넌 가.
어? 더 파야 될 것 같은데?
도망갔나 보다.
아, 손으로 하지 마.
이놈, 이놈 어디다.
손 다쳐. 어, 거기 있다. 걔 발 보인다. 어, 발 보인다, 발.
야, 내 거야, 내 거니까.
알겠어, 잡아주는 거잖아.
우와.
오, 은혜야, 일로 와.
왜?
잘했어.
여기 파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구멍이 많이 있으니까.
어디 있어?
여기에다, 여기에서, 은혜가 여기에서 나 개 잡아줬네.
어디?
여기 있을 것 같아, 여기.
이렇게?
응. 그치, 여기가 물이 고여가지고.
아, 은혜야, 손으로 하지 마.
아, 왜?
손 다쳐.
안 다쳐. 혹시나 해서 비상으로 내가 양말 가져왔는데.
응? 거기는 아닌가 보다. 또 구멍이 있는 것 같다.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여긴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야야야.
힘들다, 파기가.
어! 개 발견!
응, 파, 파.
아니, 그거 내 거.
살살, 살살.
어.
어, 거기 있다, 걔. 어, 거기 있다. 응.
아니, 거기 내 거, 그거 내 거라고.
야!
오, 그, 잠깐만.
근데 겁이 없네.
은혜가 거기 없는 게 아니고 은진이 겁쟁이 아니야?
어디 보자. 그런 데가 있어야 된다.
은혜야, 손으로 하지 마. 여기 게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새끼, 새끼.
어?
와.
잘했어. 와, 은혜 겁이 없다.
은진아, 일로 와, 뒤로, 뒤로. 글로 가면 안 돼, 이제. 일로 와. 일로 가자. 야, 여기 깨 있다. 깨, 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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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들어갔어. 일로 들어갔어. 일로. 이 구멍으로 들어갔어. 응. 구멍으로 들어갔어. 좀 더 봐봐, 좀 더. 아니, 여기, 어, 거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구멍으로 들어갔어, 여기. 이 안에. 여기 물 있는데. 거기 있다. 아니야? 더 깊숙이 들어갔나?
그럼 기회 놓친 거 아니야?
아, 좀 더 파봐봐.
아.
노력해서 해도 그냥 물만 나오고 그냥 걔만 보잖아.
지한이가 더 파봐봐. 그걸로 더 파봐봐, 여기. 아니, 여기.
어?
아니.
어.
이쪽 깊숙이, 여기, 깊숙이. 응.
최선을 다해도 물만 나와.
물만 나와? 아빠 해볼까? 줘봐. 줘봐, 아빠 해볼게.
어! 여기를 잘 파와야지, 그러면.
여기 한번 찾아보자. 아빠 여기 한번 찾아봐.
좋아, 아빠 여기 한번 봐볼게.
대비를 위해서 내가 물통을 이렇게 놓겠어.
왜?
어?
야, 엄마, 물 튀길래?
아니, 아니.
어, 개개! 개다! 내 거! 야, 내 거라고.
잡아주는 거.
와, 은혜가 아빠 개도 잡아주네.
근데 나는 발견하잖아. 그럼 난 아무것도 아니잖아. 그냥 난 찾잖아.
에? 무슨 소리야?
누나, 나 아까 전에, 내가 찾아서 은혜가 내 페트병에 넣어줬어.
어? 은혜야, 무슨 소리야? 여기 개 있다.
어, 개다, 개다.
개, 개.
우와.
여기도 있다. 여기.
어디?
여기 안에 있다, 개. 여기. 여기 안에 개 있지? 보이지?
어.
어, 살짝, 살짝. 오, 여기. 여기 있지? 응.
오오오오.
응, 잡아. 잡아, 잡아. 손으로, 손으로 잡아.
아, 못 찾겠어.
이거 내 거네? 내 거야.
손으로 잡으면 되잖아, 이렇게.
여기 이런 게 있잖아. 내 건데? 내가 가져온 거야, 지금.
이제 너 왜 안 와? 아, 아빠 찍게?
너 뒤에 있잖아, 네 건.
누나, 우리 개 하나 잡았다.
나도 한 개 잡았는데. 지금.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걔. 여기.
어, 진짜네?
어, 거기 있다. 거기 어디 있어? 여기 나왔다. 여기 나왔잖아. 개가 바로 위에 있었네. 여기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아닌가? 깊숙이 있는 게 아니고.
응.
개가, 응? 낮은 곳에 있었네.
운이 좋은데? 오케이!
오케이야?
아, 이 다리 보였는데.
아, 개가 어디 있지?
개가 깊은 곳에 있는 게 아니라, 응? 얕은 곳에 있는데?
맞아, 맞아. 어, 개다!
누나!
근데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잠시만.
어디 도망가?
어?
얘야, 너는 왜 이렇게 나 빨리 도망갔니?
아빠, 개 두 명 발견했는데 한 명밖에 못 잡았어. 걔네, 아빠 한 명 걔 잡았다.
아,
아파?
왜 아빠?
아빠가 걔 하나 잡았네.
걔가 낮은 곳에 있었어.
낮은 곳?
응.
낮은 곳에 있는 개 발견했는데
깊은 곳이 아니고.
진짜.
없어졌어.
내가 한,
아빠는 개 잡아도
봐봐, 여기 개 있잖아. 이 개가 여기.
아빠 없어? 어, 있어? 뭐야, 소라야?
이거 개가 지금 봐봐.
자고 있어?
자는 척해.
어디?
여기 개 있다, 개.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여기, 여기, 여기 봐, 다리 보이지?
와, 하트 모양이다.
<laughs> 야, 걔 어디 갔어?
걔?
놓쳤어.
야, 은혜야, 손으로 하면 어떡해? 걔 여기 있을 텐데.
얘네가 놓쳤어.
어.
걔 아까 다리 보였는데.
맞아.
걔 다리는 왜?
아빠 컸어?
응.
어, 다리가,
물속으로 들어가 버렸나?
아빠 다리가 이 정도만 했어?
응.
내 손만큼? 어?
이제
왕구멍이다.
거기는 없을 것 같아.
왜?
걔 여기다, 여기 있다. 걔 여기 있다. 여기 다리 보이지? 다리 보이지?
응.
어디?
살짝, 살짝, 살짝. 살짝, 조금만 더.
살짝 살짝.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와, 더러워, 손.
어? 안 보이는데?
안으로 들어가 버렸나?
아, 잽싸게 들어갔나?
잽싸게 들어가 버렸나? 잽싸게 들어갔나 보다. 이제 그만 잡자. 많이 잡았잖아. 인진아, 이제 가자. 그만 풀어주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제 가자.
잠깐만. 지금 걔를 찾았단 말이야.
들었어.
싫어. 못 발견.
안 줄 줄 알았어, 또.
이거 걔 아닌데?
뭐?
그거.
응, 계속 물만 나온다. 여기 파지 말자. 저기 있을 것 같다. 여기서 기다려봐. 이거를 신호가 올까? 얘가 그럼 누가 했는지.
응.
그래서 화나서 여기 얘가 나올 거 아니야. 기다려. 신호가 올 때까지 신호가 안 오나? 아, 너무 멀리 들어갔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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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기다려! 기다리라고. 여기 내 구역이니까 너 다른 데 파. 야, 빨리 나오렴.
그만 잡자 이제. 가자. 저기 가서 게 몇 마리 잡았는지 한번 세보자.
그래. 아, 내 보내줄게?
응?
보내줄게?
그래야지, 보내줘야지.
아, 안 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내일.
내일 못 나니까 내일 바쁘면.
내일 또 잡으면 되지.
내일 어차피 내일 갈 거잖아, 그치?
내일 시간 없잖아. 응.
자, 이쪽으로 건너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물 있는 데다가 한번 풀어보자. 여기 물 있는 데다가 몇 마리 잡았나? 응?
응.
응?
그럼 나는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잡으면 되잖아.
싫어. 싫어.
응?
힘들다고요.
아빠 해줄게.
네, 오늘 어차피 갈 거잖아.
아니, 걔 여기 한번 풀어서 몇 마리인지 한번 세보자.
아니, 못 잡잖아. 내일까지 안 했을 거고 내일까지 안 잘 거잖아.
걔 여기다가 몇 마리 잡았는지 한번 넣어보자.
나?
응. 누가 많이 잡았나 보자.
기한 오빠겠죠. 나 쏟아봐?
응. 한번 쏟아봐.
1, 5, 몇 개게? 몇 개인지 알아? 1, 2, 3, 4, 5, 6. 6밖에 없네. 1, 2, 3, 4, 5, 6. 잠깐만, 아빠. 7, 7. 얘네는 얘. 8. 야!
은혜 것도 여기 풀어줘.
싫어.
걔 거기다 놔두면 안 돼. 죽어. 한번 풀어줘.
걔도, 어! 도망간다, 얘.
괜찮아, 풀어줘.
얘 특이하다. 아빠, 얘 특이하다.
왜?
얘 색깔이, 그치?
응, 응. 은혜야.
알겠어. 하나, 둘, 셋.
오케이.
됐다. 어. 난 이거 할머니한테 보여드릴 거라고. 어, 얘 도망갔네. 안녕. 난 보여줄 거야, 엄마.
아, 풀어줘, 걔.
싫어. 얘도 친구랑 즐겁게 놀아야지.
어?
그래.
즐겁게 놀고 있잖아. 걔도 저 보고 싶을 거 아니야. 그렇게 좁은 데 있다가 죽어, 그치?
그래.
스트레스 받다, 그치?
그래.
그냥 스트레스만 받지.
보자, 은진이 거 한번 보자. 얼마나 잡았나 한번 보자. 보자.
왜? 하나, 둘, 셋 하면 보여줘.
응? 한번 봐봐. 아빠 한번 볼게.
못 가게. 얘도 보고 싶을 거야.
응?
그럼 여기다 풀어줘, 큰 데다가. 여기, 여기, 큰데, 큰데. 물. 여기다가 물 많은데. 왜?
그냥 많이 잡았다 하면 되지, 그치?
그래.
싫어.
아빠 나 사진 찍어놨어.
맞아.
응. 여기다 풀어줘.
그랬더니 누나는 장가나.
아니, 빨리. 우리도 빨리 저거 타고 빨리 집에 가.
물 튀기지 말고. 여기다 한번 풀어줘봐. 여기. 가야 돼.
저 많이 잡았어요. 이렇게 할머니한테 얘기하면 되지 뭐.
에?
<laughs> 걔는 한 마리도 아니야. 알았어. 안 먹어. 와, 제일 큰 거.
어, 내 물 안 돼! 올라가, 올라가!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네?
아홉 마리, 10마리. 나 열 아빠, 나 10마리나 잡았어.
하지마, 하지마! 와, 엄청 큰 게 있다, 이게. 그지?
이거 내가 잡은 건데.
도망간다, 이게. 엄청 큰 게 있다, 그지? 이 눈이 그려져 있다, 그지?
응.
등껍질에. 어! 야!
근데 걔한테 돌멩이 던지면 어떻게 돼? 다들 다 비켜봐.
야, 하지 마.
잠깐만, 이 통 좀 쓸게. 재활용하기 쉽게.
세탁물. 세탁물로 해서 얘는 가려주려고 안 보이게 하려는 거야?
아니. 깨끗하게 세탁 좀 쓸게.
아, 머리에 닿잖아.
미안. 우와!
어, 안 떨어져. 막, 걔, 이렇게도, 이렇게도 달라붙어 있어.
물지 않아?
와, 엄청.
간지러워?
엄청 잘 붙어 있지.
응.
아, 떨어졌네.
저거 누나 거야?
응. 아, 그럼 아빠 얘만 보여주면 안 돼?
안 돼, 이제 그만 가자.
싫어, 싫어. 엄마한테 얘만 보여줘.
그 개만 좋아해. 걔 엄마 아니야?
1초, 2초, 3초, 4초, 5초, 6초.
엄마 개. 오케이. 6초.
은혜야, 손 닦았어.
얘만 엄마.
은혜야, 손 좀 닦아, 물에다가. 신발은 들어가지 말고 손만.
맞아! 근데 내
손만 닦아, 손. 은혜야, 여기 물에 손 좀 닦아. 응?
우리의 페트병은 어떡해?
가지고 가서 버려야지.
얘만 엄마한테 보여줘. 제일 큰 애는 아빠가 같아.
그거 아빠가 잡은 거야?